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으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성경엔 여러 예가 등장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그 본분을 최선을 다해서 잘 수행한 사람들이기에 성경은 길이 길이 그들의 이야기를 남겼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오늘 많은 교회의 일꾼들이 각자마다 자기가 신앙의 모델로 삼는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이 있을 거라 생각돼요. 오늘 임원으로서 세움받고 임직하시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17분 마음에도 정말 내가 이러한 믿음의 사람을 본받고 싶다 하는 그런 모델을 한 분씩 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분을 좀 소개해 볼게요. 이스라엘의 영도자인 모세, 이분에게 우리는 배울 것이 많아요. 성경은 그분을 칭찬할 때 그 온유함이 지상의 모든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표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집의 종으로서 그는 헌신했다고 성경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로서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백성들을 이끌면서 리더십을 발휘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백성들보다 먼저 듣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전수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잘 지도한 인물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 같은 사람에게도 우리는 배울 게 있죠. 그는 하나님을 향한 중심에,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 최고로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의 말년을 보면은요, 그의 모든 재산을 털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러한 자세가 보여집니다. 그는 잘못했을 때에 철저히 회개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던 자세도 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기의 나갈 바를 기도하면서 찾아냈던 인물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언제 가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아주 그냥 기초적인 것부터 다 묻고 찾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이렇겠구나. 자신의 죄와 허물까지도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이 자기 같은 부족한 자를 택하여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서 무척 감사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자기가 나서지 않아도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비전을 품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쌓으러 왔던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는 자기 민족을 생각하는 애민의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그 백성의 일원으로서 이 소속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고국에 무너진 성이 그대로 방치됐다는 소식을 듣고 일말의 책임감을 느꼈어요. 아, 내가 해야 되겠다. 그리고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비전을 받아요. 네가 가서 해라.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앞에 비전의 사람으로 서게 돼요. 힘들죠. 많은 난관이 있었어요. 방해 공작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 일을 못하게 훼방하는 훼방꾼들이 있었어요. 내부에도 있었고 외부에도 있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그 어려운 프로젝트를 멋지게 52일 만에 완수해내는 인물이에요. 그 이후에는 무너진 이스라엘 공동체를 정비하여 세워내는 역할을 했어요. 서로 불신하거나 서로 외면하거나 서로 등쳐먹는 그런 관계를 전부 청산해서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을 갖도록 가르쳐냈어요. 훌륭한 리더십의 상징이죠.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에게도 배울 게 많아요. 복음 전도자로 그런 거듭났는데 그 이전에 자랑할 거 다 버렸다고 그랬잖아요. 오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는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것을 기쁘게 여겼어요. 주를 위하여 복음 전하다가 매맞는 거 기쁘게 여겼어요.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배고프고 굶게 되는 상황, 물에 빠져 죽을 상황, 그런가 하면은 동족에게 외면당하는 상황, 여러 쫓기는 상황을 받으면서도 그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꺼이 그 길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부여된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마침내 순교를 당했어요. 그런가 하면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등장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6장에서 저 갈라디아 땅, 이 터키 땅 한 복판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전도하다가 그곳에서 만난 젊은 일꾼 디모데, 그를 데려다가 그를 목회자로 양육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려서부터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신앙, 순수한 신앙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것을 칭찬해주며 그것을 바탕으로 교회를 잘 돌보도록 책임을 맡겼을 때에 완수했어요. 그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비록 젊었지만은 나이 드신 사람들 앞에서 그 연소함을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랑과 믿음과 모든 충정에 있어서 본이 됐고 모범이 됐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실한 지도자로 충성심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일꾼으로 교회에 인정받는 사람이 돼요. 그는 늘 깨어 기도하던 목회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인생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시인하며 배우기를 힘썼던 그런 모범적인 사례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 되시는 분이고 우리의 삶의 참 모범이 되시는 분이세요. 사랑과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신 분이고, 예수님을 섬기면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 곁에 있던 제자들도 나중에 예수님처럼 순교하고 예수님처럼 자신들의 생명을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는 걸 보면은 영원한 스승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시대가 지나고 역사가 흘러서도 지금 우리에게도 훌륭한 스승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임원으로 세움받는 우리 성도들은 어떤 신앙의 인물이 됐든지 자기들의 신앙의 모범이 되는데 꼭 필요할 그러한 본보기로 삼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그 가운데 또 한 사람을 소개한다면 바로 다니엘이에요. 오늘 읽은 다니엘의 말씀, 다니엘서를 읽어보면은 야, 이렇게도 살아내는 사람이 있었구나 싶은 거예요. 네. 여러분, 다니엘의 이야기를 오늘 보면은 두 가지 측면에서 얘기해 주는데, 하나는 영적인 자세, 하나는 사회인으로서 공무 집행한 공무원으로서의 자세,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다니엘은 임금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인정받는 사람. 여러분, 통치자에게 인정받는 사람은 아주 고급 관리가 되죠. 우리나라도 아주 공무원으로 처음 시작해서 들어가 갖고 그냥 수십 년 동안 행정직을 감당하던 사람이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물론 외부 인사를 영입하기도 해요. 대학 교수였던 사람 아니면 뭐 이런저런 정치인이었던 사람들을 데려다가 총리를 삼을 때도 있지만, 아예 그냥 행정직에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 이 잔뼈가 굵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총리가 되는 경우 있어요. 지금 여러분, 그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지금 대통령을 대행하고 총리를 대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최상목 씨라고. 그죠? 그 완전히 행정 공무원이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당시에 다리오 임금이 바벨론 땅을 120명의 고관을 세워서 다스렸다. 여러분, 다리오 왕이 다스리던 바벨론 제국의 넓이가 굉장히 넓은데 도지사가 120명 정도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도지사가 뭐 10명이나 됩니까? 그죠? 근데 120명 되는 땅이면 굉장히 넓은데 거기에 일정 지역 지역마다 통괄해주는 총독이 있어요. 이런 여러 사람들을 세워서 다스리던 때에 중앙에 왕궁에 3명의 총리를 뒀다는 거예요. 총리 3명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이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은 그 3명의 총리 중에서도 뛰어난 사람이고 월등하기에 그 사람을 세워서 총리의 총리를 삼으려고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나머지 총리와 다른 고관들이 시기 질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왕의 마음이 다니엘에게 쏠리고 있다는 것이 싫었어요. 왕은 다니엘의 마음이 민첩하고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할 때, 여러분, 왕이 자기는 그냥 보좌만, 의자만 높은 자리에 앉는 거고 나머지 모든 치리권을 지금 다니엘에게 주고 싶어 했어요. 그랬더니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다니엘의 허점을 찾으려고 다니엘의 뒷조사를 한 거예요. 그런데 뒷조사를 다 해보니까 이 다니엘을 고발할 것을 아무것도 못 찾았어요. 아무것도 지금 잘못한 게 없이 공정하게 국사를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그릇됨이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여러분, 이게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다니엘서 1장을 보면은 다니엘이 소년 시절에 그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지혜로운 사람들을 뽑아낼 때에 히브리 족속 가운데서도 뽑아냈는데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함께 뽑혔잖아요. 그때 그들이 우리가 이 바벨론의 이 우상 숭배하면서 나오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그래서 정결하게 지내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렸던 그런 젊은이가 바로 이 다니엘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총리가 돼 있을 때는 이 사람이요, 나이가 상당히 들어있을 때예요. 이미 앞에 있는 전에 있었던 임금들을 전부 이제 끝나고 지금 자기가 지금 다리오 왕 시절에 지금 서는데 이거는 시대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성경 이야기에서 다니엘서가 굉장히 긴 역사의 기간 동안에 쓰여진 걸로, 기록된 걸로 봐요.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사람이에요. 바벨론 임금이에요. 다리오 임금은요, 이 페르시아 파사 제국의 사람이에요. 제국이 바뀌었는데도 지금 공무직을 감당하고 있는 게 바로 다니엘인 거예요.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다니엘은 시대가 바뀌었는데도, 이 역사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고위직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 게 보면은 앞 정권에서도 인정했고 뒤에서도 인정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게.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다니엘이 이게 상징적인 인물이지 역사적인 인물이 아닐 거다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 시대가 너무 길어요. 느부갓네살 왕의 시대와 다리오 왕 시대는요, 이게 70년 이상이 넘는 거예요. 만약에 다리오 왕 때 이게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라면 아마 다니엘 나이가 꽤 많이 들어있어요. 원로급이에요, 지금 그러면. 그런데도 그동안의 공무를 많이 집행해 왔을 텐데 허물 하나 못 찾았다는 거예요. 그를 고발할 조건을 하나도 못 찾았다는 소리는 다니엘이 손대서 일하는 국사는 다 정직하게 바르게 법대로 진행됐다는 소리죠. 그렇게 보면 다니엘은 며칠만 바르게 산 사람이 아니에요. 평생을 바르게 산 사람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 교회의 임원들은요, 오늘 임명한 받는 요날만 헌신적인 자세가 아니에요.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세를 올바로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는 영적인 자세에서도요, 아주 경건한 삶을 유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는 꾸준히 기도하는 생활을 했다고 성경은 표현하잖아요. 근데 보니까 하루에 3번씩 기도했대요. 여러분, 공무원이 공무를 집행하면서 사는 사람이 하루에 정해진 3번의 기도 시간을 지킨다는 게 쉽겠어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이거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문을 앞에 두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고 오늘 10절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할 줄 아는 자세를 갖고 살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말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충성된 자세가 유지됐다는 거예요. 타국인데도. 여러분, 타국에서 살아가기 어려운 현실 속에서는 슬그머니 타협하지 않아요? 마음이? 슬며시 타협할 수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 끌려간 입장에서 그 나라의 어떤 종교나 그 나라의 문화나 그 나라의 행정적인 법질서에 따라야 되는 입장에 놓이면요, 자기의 믿음의 전통을 지켜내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은 어려워요. 그런데도 다니엘은 이 일을 잘 해냈다는 거예요. 경건한 삶을 유지했다는 거죠. 이게 훌륭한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충성된 자세로 국사도 처리하고 자기 개인의 삶도 하나님께 대한 충성된 마음으로 잘 꾸려가는데 시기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잘 되고 잘 나가면 그거를 헐뜯고 그거를 뭐랄까 이게 깎아내리고 폄하하고 어떻게든지 내려가게 만들고 싶어하는 이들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에는요, 주류 세력이 있고 비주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뭐랄까 카르텔이 크게 형성된 사람이 있고 그런 조직의 어떤 그런 카르텔이 없이 순수하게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사람들은요, 카르텔을 형성했어요. 뭐예요? 하나의 집단을 형성했어요. 총리들과 고관들이 고발하려고 할 때 보니까 한 명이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달라붙었어요. 다니엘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다니엘을 지금 총리의 총리가 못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조사하는 자들에 보니까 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 자들이 뜻을 같이 해가지고 다니엘을 공격하고 있는 것과 같은 형국인 거예요. 여러분, 임금으로서는 그 가운데 최고 빼어난 다니엘을 높여서 사용하고 싶은 마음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경쟁자들, 그 옆에 있는 뭐랄까요, 이 별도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들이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다니엘을 깎아내리고 그를 뭐랄까요, 공무에서 배제시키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잘못도 찾아내지 못했고 결국은 다니엘을 넘어뜨릴 수가 없게 되자 첫 번째, 그가 하나님께 충성되게 살았던 그것을 역이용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와서요, 임금을 가서 감언이설로 가서 임금의 마음을 조작시키잖아요. 보세요. 총리들과 고관들이 가서 모여가지고 오늘 모였다고 그럽니다. 이게 다 복수예요. 6절에 보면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 왕이여 만수무강하십시오 하고 왕을 높여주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동시에 나라의 새 법을 하나 만들자고, 앞으로 30일 동안 누가 됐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어떤 사람에게나 뭔가를 구하는 자가 되면 그를 사자굴에 넣읍시다. 사실은 합리적이지 않은 거예요.
임금의 법도를, 임금의 왕권을 강화시키기 싶으셔서 왕이시여 이런 명령을 하나 내리셔서 왕의 권한을 높여놓으십시오. 그래갖고 대대로 이어지게 하십시오. 이러면은 이해가 돼. 그런데 뭐예요? 30일 동안만 그러지. 여러분 완전히 뭐랄까 속이 들여다보는 짓 아니에요. 단 30일 동안 아무에게도 구하지, 신에게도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사람에게도 청원을 넣지 못하게 하고 그러면서 왕에게만 구하게 해달라고 그래. 아니 30일이 뭐 대단해요? 평생 해도 적인데. 근데 왕이 거기에 홀딱 넘어가요. 왕권을 강화시켜 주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말입니다, 도장을 찍어줬다고요. 그들의 그 꼼수에. 결국은 그렇게 도장을 찍어준 것 때문에 자기가 총애하는 다니엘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설마 이들이 다니엘을 잡아 죽이려고 이러는 걸까는 생각도 못한 거예요. 결국에는 다리오 임금은 그 조서에, 그 공문에다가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렸어요. 30일짜리 금령. 사실 여기서 얼마든지 우리는 타협할 수 있어요. 아니, 30일만 뭐 들여다 보이지 않는 데서 기도하지 뭐. 어? 딴 사람이 못 보게 기도하지 뭐. 30일이라 그래봐야 한 달밖에 안 되니까 한 달 동안 뭐 하나님하고 침묵으로 기도하지 뭐. 안 보이게 하지 뭐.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다니엘은 이런 조서에 도장이 찍힌 거를 알면서도 돌아가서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조용히 기도한 게 아니에요. 이들의 기도에는 소리가 나요. 말이 나와요. 그리고 위층이 했어요. 그러면 소리가 퍼져나가요. 그리고 30일 동안 이 다니엘을 잡으려고 작정한 자들은요, 당연히 감시해요. 당연히 다니엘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주목한다고요. 결국은 뭐예요? 다니엘을 꺾으려고 하는 꼼수를 이런 식으로 부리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 법을 역이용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그 율법적인 삶, 늘 규칙적으로 사는 삶을 깨트리려고 한 거예요. 그러나 안 깨졌어요. 그거. 하나님께 향한 그 자세 안 깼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법으로 걸리게 만들어서 사자굴에 집어넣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으로 흠잡을 게 없어도 이렇게 공격을 당해요. 예, 그래 너 잘났다 이러면서 왕따 시킨다네요. 너무 바르게만 처리하려면 그 사람 배제시키고 일을 한다는 거예요.
나쁜 사회죠. 그러면 여러분, 법과 질서를 지키면서 사는 유능한 사람을 높여주고 인정해주고 그를 칭송해줘야 되는 게 마땅하지, 뇌물이 횡행하고 온갖 아부와 그릇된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을 당연시 받아들여주는 그런 공무원 사회는 옳지 못해요. 그러나 다니엘은 공무에 임하는 기간 동안에 아무 흠잡힐 일이 없도록 그렇게 일을 잘 정리하고 탁월하게 업무를 보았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정직한 삶에 대하여 이렇게 공격하는 이런 공격은 사실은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 불의한 자가 정직한 자를 공격하는 것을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않죠. 우리는 그거를 알아야 돼요. 우리 임원으로 세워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회생활 잘 하셔야 돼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주님 욕 먹이면 안 돼요. 질서 지켜야 돼요. 그 다음에 약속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자기의 맡은 일에 성실해야 돼요. 게으르면 안 돼요. 가끔 우리가 사회에서 여러 가지 무리를 일으키는 범죄가 벌어질 때에 크리스찬들이 거기 들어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연루돼 있어요. 그런 거 보면 참 신앙이 그 삶을 이끌지 못했구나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도리어 공격할 소지를 찾고 있는 이들은 간교한 자들이에요. 하나님 섬기는 법도를 역이용해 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는 이런 태도는 합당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거 다 보고 계셔요. 다 알고 계셔요. 그래서 그가 잡혀서 사자굴에 던져져서 사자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집어넣지만은 하나님은 그 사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해하지 못하게 했어요. 임금은 자신이 밤새 잘못한 짓을 했구나를 깨달았죠. 자기가 도장을 찍어갖고 공문 그 조서를 발표한 것 때문에 자기가 그 30일 동안 어떤 신보다도 위대해지는 위치에 서는 것에 그만 유혹이 돼가지고 그 금령의 도장을 찍은 것을 결과 자기가 총애하는 다니엘이 죽게 생겼잖아요. 성경을 보면은 이 왕이 다니엘이 그런 일을 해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됐다고 했을 때 굉장히 근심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름대로 다니엘을 구하려고 마음을 썼다고 그래요. 그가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였다고 그래요. 성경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14절에 보면. 그런데 못하는 거예요. 왜? 왕 자기 스스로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왕이 찍은 도장은 말 그대로 법이에요. 그게 스스로 법을 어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못한 거예요.
다니엘을 잡아들였던 무리들이 왕에게 압박을 가하잖아요. 왕이여, 메대와 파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입니다. 언제까지? 30일 동안 못 고쳐. 근데 그 30일이 진행되는 동안에 다니엘이 걸렸기 때문에 사자굴에 끌어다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보세요. 왕이 지금 누구에게 질질 끌려가느냐? 다니엘이 아닌 다른 고관들에 의하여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날 밤에 왕은 한숨도 자지 못했다고, 그리고 아무런 밥도 먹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해요. 18절에 그가 밤새 기도하며 금식하였어요. 잠자리를 마다하고 그리했어요. 이튿날 새벽이 됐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서 뛰어갔어요. 가장 먼저 사자굴로 가고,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능히 구원하셨느냐 물었어요. 여러분, 멋진 장면이에요. 이 장면 보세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사자의 입에서 너를 구원해 주셨느냐, 능히 하셨느냐? 그랬을 때에 다니엘이 크게 외치죠. 왕이요, 만수무강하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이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셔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나이다. 내가 아무 죄가 없음이 명백하게 되었습니다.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친 바가 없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굴에서, 사자굴에서 건져 올리게 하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게 했던 자들을 다 역으로 그들을 사자굴에 넣었다는 거예요. 그 처자식까지 전부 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전화위복이고 역전이죠. 역전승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결론을 만들어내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결론 내어 주실 때까지 하나님 방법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임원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며 임원으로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임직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첫 번째 헌신의 예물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 흠향하시고 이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이 어떻게 복을 받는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증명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